안녕하십니까. 저는 히스토리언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주제는 빅데이터로 알아본 독립운동가 인식실태조사입니다. 얼마 전 저는 가족들과 같이 신흥무관학교라는 뮤지컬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가족들과 함께 뮤지컬의 등장인물이었던 독립운동가 이회영 선생님에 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그 일을 계기로 저는 사람들이 과연 어떤 독립운동가를 어떠한 계기로 알게 되었을까라는 궁금증을 가지게 되었고 탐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설문조사를 실행하여 사람들이 어떤 독립운동가를 어떠한 경로로 알게 되었는지를 조사했고, 설문조사에 기반을 두어 빅데이터를 활용해 탐구를 진행했습니다. 설문조사는 온라인과 오프라인 설문을 병행하여 불특정 다수 총 오십오 명을 대상으로 하였고, 알고 있는 독립운동가 다섯 분과 독립운동가에 대해 알게 된 경로 두 가지를 물어보았습니다. 설문을 진행한 결과 윤봉길, 김구 등 소수의 독립운동가가 대부분의 답변을 차지하였고, 이를 통해 사람들이 알고 있는 독립운동가가 제한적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조사 결과 사람들은 주로 강의나 수업, 드라마, 영화 등을 통해 독립운동가에 대해 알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설문을 끝낸 뒤 저는 설문조사 결과가 실제 사람들의 독립운동가에 관한 인식과 같을까? 혹은 독립운동가에 관한 어떤 문화 콘텐츠가 있고 독립운동가에 관한 관심을 높이는데 얼마나 영향을 줄까? 같은 생각을 하게 됐고, 빅데이터를 이용하여 탐구 일과 탐구 이를 진행하였습니다. 탐구 일은 첫 번째로 구글 트렌드를 이용하여 설문조사에서 가장 많은 답변을 받은 상위 오 인의 최근 오 년 동안의 검색량을 조사해 보았습니다. 이 조사를 진행하면서 저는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바로 독립운동가별로 검색량의 특이한 패턴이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유관순의 경우에 전체적인 검색량은 많지 않았지만 검색량이 유난히 증가한 시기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검색량이 증가한 이유를 탐구하기 위해 나중에 탐구 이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설문에서 독립운동가에 대해 알게 된 경로가 도서라는 답변이 많았기 때문에 독립운동가에 대한 인식 정도와 관련 도서수가 상관관계가 있을지 조사해 보았습니다. 국내 온라인 서점 예스이십사, 교보문고, 인터파크 도서에서 설문조사에서 거론되었던 독립운동가 십이 인의 관련 도서수를 검색해서 조사하였습니다. 조사 결과 도서수는 김구, 윤동주, 한용운 순으로 많았고 독립운동가 인식 정도와 직접적인 관련이 없었습니다. 따라서 독립운동가에 관한 인식과 관련 도서수가 유의미한 상관관계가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설문에서 드라마, 영화, 도서 등의 문화 콘텐츠가 독립운동가에 대해 알게 된 주된 경로라는 답변이 많았기 때문에 독립운동가에 관한 어떤 문화 콘텐츠들이 있을지 조사해보았습니다. 구글, 네이버, 블랙키위를 이용하여 독립운동가에 관한 문화 콘텐츠 관련 키워드가 무엇인지 조사해보았고 조사 결과를 워드 클라우드로 나타냈습니다. 조사 결과 뮤지컬, 기념관, 문학축전, 기념음악회 등 정말 다양한 문화 콘텐츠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탐구 이에서는 검색량이 증가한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글을 이용해서 검색량이 급증한 특정 시기에 검색의 주요 키워드를 조사하여 검색량 급증의 원인을 알아보았습니다. 조사 결과 삼일절이나 광복절 같은 기념일 전후에 주기적으로 증가하기도 하고 티비 프로그램이나 각종 논란 때문에 비주기적으로 증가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문화 콘텐츠가 검색량 상승에 큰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는데요. 대표적으로 유관순의 경우 올해 삼일절을 기념하여 관련된 영화가 나오자 검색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위 탐구들을 통해 저는 다음과 같은 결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강의나 수업이 독립운동가에 대해 알게 되는 가장 주된 경로라는 설문조사 결과에 비추어 볼 때 독립운동가에 관한 관심을 높이기 위해서는 학교 수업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국가보훈처의 공훈전사사료관에 따르면 현재까지 알려진 독립운동가는 총 만 오천오백십일 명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설문조사 결과 거론된 독립운동가는 오직 열두 명이었고 그마저도 소수의 독립운동가의 대부분의 답변이 치우쳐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사람들이 대중적으로 아는 독립운동가는 매우 제한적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검색 성향을 조사해본 결과 문화 콘텐츠를 이용하여 독립운동가를 홍보하는 것이 독립운동가에 관한 사람들의 저조한 관심을 제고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문화 콘텐츠 또한 일부 독립운동가에만 집중되어 있었고 왜곡된 역사를 제대로 수정되지 않아 독립운동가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는 데 제대로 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통계 포스터를 제작하면서 한 가지 인상 깊었던 일이 있었는데 바로 설문, 오프라인 설문을 할 때 이제 사람들에게 설문조사를 요청했는데 사람들이 독립운동가 다섯 분을 쓰지 못해서 당황했던 기억이 납니다. 마지막으로 올해 삼일운동 및 대한임시정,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아 많은 독립운동가 관련 행사가 열리고 문화 콘텐츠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독립운동가에 관한 많은 관심이 이어졌으면 좋겠다는 제 소망을 말씀드리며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